성인 사이트에서 안드로이드 앱 버튼을 눌렀는데 해킹이 되나요? 영상에 헛헛한 꿔년이님, 저 궁금한 점이 있는데 혹시 제 컴퓨터에 설치된 크랙 파일, 불법 소프트웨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거든요. 이 부분은 사실 이 크랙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정상적으로 구동되는 파일을 변형하도록 만들어 놓은 파일인데, 사실 불법적인 요소들이 크랙 파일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정말 가끔은 불법적인 요소들이 없는 크랙 파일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불법 소프트웨어가 이 불법이라는 부분이 사실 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적인 요소로는 이 불법 여부를 판단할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같은 프로그램인데 개인용 컴퓨터에서 설치해서 사용하면 불법이고, 아니죠. 반대로 생각해야죠. 개인용 컴퓨터에서 사용하면 합법이고, 기업용 컴퓨터, 그러니까 회사 컴퓨터에 설치해서 사용하면 불법이고, 이런 프로그램들도 있거든요. 상용 프로그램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이라면 컴퓨터별로 이 설치 유무에 따라서 불법이라는 부분에 그 유무가 불법이고 아니고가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그런 그 앞서서 말씀드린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 불법 소프트웨어라는 것을 좀 판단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크랙 파일이라던가 불법 소프트웨어라던가 이런 것들이 웬만하면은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에 체크가 돼요. 근데 체크되는 것이 앞서서 말씀드렸던 좀 해가 있는 요소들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백신 프로그램에서 체크가 될 텐데, 컴퓨터에는 전혀 무해하면서 해를 주지 않으면서 진짜 그 좀 프로그램적인 몇 가지만 수정을 해주는 이 크랙 파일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소프트웨어인데 뭐 좀 이상 유무가 아니라 이상한 부분을 만들어내지 않는, 그러니까 불법적인 부분이 아니라 프로그램을 이상하게 건드리는 요소가 없는 소프트웨어라면 백신 프로그램에서 체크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은 사실 직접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직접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고, 불법 프로그램 검사. 예, 예전에 그 이런 저작권 보호원 같은 데 보면은 그 이런 저작권이 걸려있는 프로그램들이 설치되어 있는지 설치되어 있지 않은지 검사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이거는 예전에 어디에 좀 사용되었냐 하면은 이 저작권 보호를 위해서 각 회사마다 이런 사람들이 파견 나와 가지고 회사 컴퓨터에 뭐 상용 프로그램들, 그러니까 돈을 내고 사용해야 되는 프로그램들이 지금 뭐 무료로 설치돼서 사용되고 있는 것은 없는지 확인해 가지고 그런 요소들이 있으면은 뭐 벌금을 내거나, 벌금을 뭐 때리는 거죠. 벌금을 때린다고 보통 하는데 벌금을 부과하거나 하는 그런 그 감시하는 요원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요원들이 컴퓨터에다가 자기네들의 저작권 프로그램 넣고 구동을 해보면 저작권에 좀 걸리는, 저작권에 저촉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검사해주는 프로그램, 그런 것들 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좀 공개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불법 프로그램 검사, 이걸로 검색하셔가지고 그래서 점검 도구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점검 도구 설명서 한번 볼까요? PDF인데 윈도우용 Inspector라고 하는 점검 도구 이름인가 봅니다. 그래서 설치 방법, 뭐 사용 계약 동의, 그리고 뭐 권한 설정하고 프로그램 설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끝나면은 이런 아이콘이 이렇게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점검용으로 좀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 보자. 공유 방법. 공유 방법은 아무래도 회사에서 사용하라고 나온 거기 때문에 회사의 공용 컴퓨터에다가 넣어놓고 여러 컴퓨터에서 끌어다가 사용하라고 좀 프로그램 공유 방법을 좀 알려놓은 것 같아요. 점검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점검용 이렇게 눌러보면 점검 시작 버튼이 있고, 점검이 진행이 되면은 이 밑에 있는 목록창에 4번 목록창에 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이 좀 이렇게 좀 확인이 됐는지 여기 보면은 조그만 화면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 2016이 뭐 이렇게 표시가 되고 프라이스 가격도 뭐 표시가 되나 보네요. 이렇게 표시가 되고 선택 점검, 그리고 폰트 검사도 있나 봅니다. 폰트도 중요하죠. 사실 이 폰트라는 것이 글자의 모양이죠. 글자의 모양인데 이 글자의 모양을 좀 저작권에 등록해놔서 다른 사람이 허가 없이 이런 불법 모양을 저 폰트를 이용해서 뭐 상용 업무를 하게 되면, 상용 업무라고 하는 것은 돈을 버는 업무죠. 그래서 유튜브도 만약에 그냥 내가 수익을 얻지 않고 업로드를 하면은 그거는 상용 업무가 아닌데, 혹시라도 이 등록된 영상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수익이 발생한다 한다면 그 부분도 상용 업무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작권 피해를 입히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 만들 때 사용하는 폰트나 이런 것들은 저작권에서 좀 뭐 해방이 되었다고 해야 될까요? 저작권 프리? 저작권에 저촉되지 않는 무료 폰트, 그런 것들, 무료 이미지도 무료 이미지를 사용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음악도 저작권에 저촉되지 않는 무료 음악을 사용해야 합니다. 아니면 저작권 계약을 하고 사용하거나요. 폰트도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폰트도 좀 점검을 해주나 보네요. 그래서 점검 결과를 취합해가지고 뭐 문서화하는 이런 그 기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작권이 걸려있지 않은 내용들, 저작권 걸린 내용들, 이런 것들을 검사하는 이런 그 저작권 보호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요. 이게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컴퓨터, 설치된 컴퓨터에 따라서 그 불법 요소가 판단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로 해서 내 컴퓨터에서는 무료로 사용하면 안 되는 뭐 유료 프로그램들, 그 저작권에 저촉되는 사항들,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내용들, 이런 것들까지만 좀 확인을 해보시면 일단 컴퓨터의 불법 요소나 크랙 파일이나 그리고 또 문제가 될 만한 사항들이나 이런 것들은 좀 웬만큼 좀 분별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헛헛한 꺼년이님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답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안 해주셨으면 구독, 좋아요도 좀 부탁을 드리고, 다음에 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십시오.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